변하지 않는 평화를 찾는 세 가지 방법. 제행무상. 우리 모두는 변화를 경험합니다. 사람, 관계, 상황. 모든 것이 시간이 흐르며 달라지죠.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마음을 잘 다스린다면 그 속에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행무상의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현재에 집중하기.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지나치기 쉬운 것이 바로 이 순간입니다. 깊은 호흡을 통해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자신을 받아들이기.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. 억누르거나 부정하기보다 그 흐름을 자연스럽게 인정할 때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. 세 번째, 긍정적인 관점 유지하기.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입니다. 상황이 바뀌더라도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면 불확실함 속에서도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제행무상. 모든 것은 변하지만 마음의 평화는 변하지 않습니다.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 속에서 배울 점이 존재합니다. 더 많은 가르침과 실천 방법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